대한 어떤 투명성이나 아니면 그 책무성에 대한 그런 요구들이 굉장히 좀 높아져 가고 있는데, 사실은 그러한 문제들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결국에는 거버넌스 문제를 건드리지 않고서는 해법을 찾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아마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도 아마 많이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공익경영센터의 비영리 거버넌스 연구소에서 이 거버넌스 문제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사례 연구를 진행을 해오고 있습니다. 저도 연구위원회로 계속 참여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이러한 연구를 하기 위해서 사례 기관들의 접근을 해요. 그래서 요청을, 저희가 연구도 다 지원할 테니까 연구할 수 있게 케이스를 좀 꺼내어 주세요라고 요청을 드리면, 저 같으면 굉장히 흔쾌히, 아 그래요? 연구자들이 전문가들이 이렇게 해주는데 그럼 우리 조직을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너무 좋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세요. <laughs> 많은 기관들이 연구비를 다 대준다고 해도 이렇게 응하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오늘 발표되는 이 네 개의 기관들은 굉장히 용감한 결단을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내부의 모습을 이렇게 솔직하게 꺼내어 보여주시는 것이 사실 우리 비영리가 지속가능하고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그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맡은 것은 한국YWCA연합회 거버넌스 사례 연구를 진행을 했는데요. 제목이 조직 재구조와 거버넌스 대전환입니다. 흔히 그 기업에서 조직 재구조화를 얘기하면 법적이나 물리적 형태의 어떤 조직의 변화, 특히 대표적으로는 이제 조직 재구조한다 그러면 보통은 사람 자르는 거, <laughs> 뭐 이런 것들로 많이 이제 인식을 하는데, 비영리 조직인 Y에서의 재구조화는 철저하게 그런 어떤 법적 물리적 형태의 변화가 아니라 조직 내부의 그런 의사결정 구조를 변화시키는 그런 그 내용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그 비영리계의 입담꾼이신 우리 윤원철 사무총장님께서 <laughs> 네, Y 이야기를 간략히 해주셨는데요. Y는 작년에 창립 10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올해가 이제 101주년이에요. 100년이라는 시간, 와, 네, 엄청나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견뎌냈어요. 그래서 그 안에는 정말 많은 전통과 역사와 경험과 많은 유산들이 아마 켜켜이 쌓여 있을 거지만, 우리가 그 명절에 시골에 이제 가보면은 오래 됐잖아요, 시골집들이. 그러다 보면 그만큼 쌓여있는 짐들도 많고 <laughs> 이제 묵은 먼지들도 있고 아무리 치우고 빡빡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는 자국들도 굉장히 많죠. 마찬가지로 Y도 이제 100년의 역사를 이제 견뎌내면서 굉장히 그 긍정적인 그런 유산들도 많지만 반면에 조직이 갖고 있는 구조적인 결함들, 그런 문제들도 많이 이렇게 내재되어 있는 것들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Y가 창립 100주년을 앞두고 우리가 이제는 변화해야겠다라는 것을 결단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Y가 그 작년에 창립 100주년 비전문을 저는 보면서 저 되게 감동했어요. 어떻게 비전문에 이런 내용이 있을 수 있지? 보통은 이제 비영리가 스스로 우리가 자기 반성과 성찰을 해야 된다라고 하지만 그것들을 구체적으로 외부로 선언하지는 잘 않잖아요. 그리고 또 선언한다고 해도 그것이 실제로 내재화돼서 조직의 변화로 만들어내는 경우는 많이 보지 못했어요. 근데 Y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내용을 일부 가져왔는데 다시 담대히 일어서고자 한다. 초기에 청년성을 우리는 잃었고 분명히 잃었고 조직의 확장이 운동성의 강화로 이어지지 못했고 때로는 불의와 부조리 앞에 침묵했고 그러면서 철저하게 통렬하게 이렇게 반성하는 모습들을 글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그래서 전 진정성이 <laughs> 느껴졌어요. 아, 이들이 그냥 우리 변화하겠습니다라고 선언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그 문구 하나하나에도 실무자와 그리고 이사진들 그리고 회원들이 함께 이렇게 그 문구들을 수정해 가면서 이런 선언문을 만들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100년의 큰 변화는 우리의 지난 그 우리의 목적을 잃었던 그런 시간들을 반성하면서 우리의 원래 목적에 맞춰서 우리 조직을 다시 재정렬하는 그러한 작업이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00년 조직이 움직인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아요. 우리가 제트스키는 이렇게 혼자 타는 거니까 그냥 방향 전환이 빠르잖아요. Right, left 막 덤블링도 하기도 하고 뭐 이게 그냥 굉장히 쉬운데 우리가 뭐 타이타닉 같은 큰 배들은 이렇게 뭐 right, left 한번 하려고 해도 이렇게 일단 뭐 항해사, 조타수, 막 선장, 의사결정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죠. 그 라인을 다 따라가다 보면 벌써 이제 침몰하는 이런 사태가 많이 일어날 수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 그 Y 같은 경우에도 우리 조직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진 것은 바야흐로 때는 1948년이에요. <laughs> 네, 한국 Y 내에서 우리 법인이 바뀌어야 되지 않냐 필요성을 그때 이제 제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처음에 초기에는 YWC 연합회가 이런 어떤 조직의 법적인 것들을 좀 책임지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후원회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 후원회는 전국에 있는 회원 그 52개 Y의 지부, 52개 Y가 지부고 모법인의 역할을 하는 후원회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런 그 52개 그 회원 Y들은 실질적으로는 YWC 연합회 사단법인 하에 또 회원단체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게 이중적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 뭐 그러니까 실질적인 법적인 주체가 다르고 운영 주체, 관리 주체가 다르고 그러니까 굉장히 좀 복잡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Y가 부동산이 좀 많아요. <laughs> 네. 그래서 우리 여성단체 치고는 저는 굉장히 강력, 어떻게 보면 우리 비영리계에서 부족한 부분 중에 하나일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어떤 좀 재정적인 안정성을 가졌다는 것도 굉장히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재산 구조들이 사실은 다 이 연합회에 소속되는 게 아니라 이 후원회가 이제 그 모법인이다 보니까 그 안에 다 이렇게 소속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조직의 의사결정을 하는 이 이사회 구조도 굉장히 복잡해요. 그러니까 보통은 그냥 사전에 보통 임원들하고 얘기해서 안건 상정해서 회의하는 구조가 아니라 또 막 위원회가 열렸다가 임원회가 열렸다가 또 실행위원회 올라갔다가 굉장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100년 된 조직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그 비효율적인 의사결정 구조를 정리해야겠다라는 필요성을 갖게 되고 그것이 이제 2006년도에 48년도 시작했는데 2006년도에 외부 연구를 의뢰를 해서 우리가 뭘 바꿔야 되는지에 대한 어느 정도 답안들은 이미 이때 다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도 얘기가 나왔지만 또 막상 이 커다란 배가 움직이려니까 쉽지가 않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야기가 나왔지만 내부에서 논의 있었지만 막상 실행은 못했다가 이제 구체적으로 2019년도에 본격적으로 법인 재구조와 TF를 운영을 하게 되고 5개년 계획을 수립하면서 2020년도에 연합회 정기총회에서 구조화 정책을 결의하고 2021년도에 이제 총회에서 최종 개편안이 최종 결정되면서 작년부터 <laughs> 이제 이러한 변화의 흐름들을 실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러한 변화가 조직 내에 완전히 딱 뭐 소프트 랜딩 됐다기보다는 지금도 올해까지도 지금 그러한 변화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단계예요. 그래서 한국 Y가 한국 사회에 가지는 어떤 이렇게 의미가 굉장히 크고 이 Y에 대한 기대들도 굉장히 크고요. Y의 이런 그런 조직 재구조화에 따른 이런 변화들을 어떻게 해나가는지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여기에서 이 크게 이제 재구조화의 방향이 회원 Y를 재구조하는 거랑 연합회 의사결정 구조를 개편하는 거, 총회를 개편하는 거, 이렇게 세 가지 큰 범주로 나뉘는데 아마 여기에 오신 분들 중에서 비영리 뭐 사단 재단법인 또는 뭐 비영리 민간단체에 계신 분들은 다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이거 하고 싶으시잖아요. <laughs> 근데 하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뭔가 어디선가는 걸림돌이 생겨요. 이사회에서 반대를 하든지 아니면 대표 조직 내에 막강한 이제 실무 경영자가 이런 것들을 하는 걸림돌이 되든지 아니면 뭐 총회에서 반대를 하든지 어디선가는 우리의 변화와 혁신을 저지하려고 하는 방해 세력들이 있다는 거죠. 조직 내에서도 비영리도 뭐 사람과 사람이 어울려서 만나는 곳이고 정치적 맥락이 작동하는 곳이기 때문에 뭐 이런 문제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Y는 회원 Y를 재구조한다. 이 얘기가 뭐냐면 현재 후원회의 그 분사무소 구조로 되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조직이 복잡하다고 했잖아요. 후원회 산하 분사 모법인은 여기고 또 관리는 회원 이 Y 연합회에서 하고 또 사회복지 법인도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서로 관계가 복잡하다 보니까 아예 이 구조를 다 정리를 하고 전국에 있는 52개 회원 아이들을 다 독립법인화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52개 회원 아이들이 독립법인화 하는 작업을 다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까지 지금 마무리 작업들이 다 이루어져요. 그리고 회원 아이들이 뭐 쉽게 오케이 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 설득하는 작업들이 또 굉장히 지난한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Y에서 다 컨설팅 해주고 교육하고 또 합의하고 또 이분들의 공감을 이끌어내고 이런 설득하는 작업들 속에서 굉장히 어렵게 어렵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재구조화 작업이 올해 안에 다 완료가 되게 되어 있고요. 연합회도 조금 더 그 책무성을 강화하고 책임성을 강화하고 효율적인 의사결정 구조가 가능할 수 있는 그러한 형태로 지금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은 작년에 이미 이제 총회에서 의사결정이 이루어져서 이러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그 Y가 이러한 변화를 겪은 이유가 결국에는 우리의 Y가 가지고 있던 목적을 재정립한다, 재정렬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Y가 가졌던 지역성, 운동성, 청년성 이것들을 회복하기 위해서 의사결정 구조의 그러한 내용들을 반영을 합니다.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죠. 그래서 이사 수를 이제 법인 이사회를 21명으로 전원 등기이사, 보통 우리 이사들은 등기이사, 비등기이사 이사여서 비등기이사는 책임을 질 수가 없잖아요. 법적 책임을. 그래서 전원 등기이사로 바꾸고, 무엇보다도 되게 이제 그 거버넌스 혁신이라고 볼 수 있는 게 35세 이하 청년 부회장 제도가 도입이 됐어요. 그래서 이거는 35세 이하가 이제 우리 당당하게 우리 원로들과 함께 청년 부회장이라는 직책을 갖게 되고요. 저는 될 수가 없어요. 만 35세 이하가 아니어가지고 <laughs> 될 수가 없는데, 이게 특히나 이렇게 Y가 영 우먼이다 보니까 이 영의 개념을 저는 이게 약간 정신적인 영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포괄적으로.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생리학적인 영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청년성 회복을 위해서 우리가 물론 젊은 청년 정신도 가질 수 있지만 정말 물리적으로 신체적으로 <laughs> 영한 그런 친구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게. 그러니까 아까 뭐 우리 이음 재단도 다음 세대 유입이 안 된다고 했는데 이것들을 일종으로 구조화한 그러한 장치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여기 보면 되게 재밌는 게 회의 횟수가 매월에서 격월로 바뀌어요.
아니, 이사회 회의를 매월? <laughs> 이게 레알? 뭐 저도 이게 보면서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예전에 저희 학생 중에 하나가 이쪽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회의를 매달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사회 그 임원분들이 전원 참석하시고 너무 열심히 참석하신대요. 그래서 저 도대체 어디냐고 이제 나중에 살짝 물어봤는데 여기였더라고요. 그래서 이사님들 너무 열심히 참석을 하세요. 근데 이분들은 대부분이 Y의 창립 초기부터 멤버였어요. 그래서 본인의 삶이 Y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삶이 Y이기 때문에 이 조직과의 자기 동일시가 굉장히 강하십니다. 몰입도가 굉장히 강하세요. 그래서 Y 없는 나는 상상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몰입도가 굉장히 높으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잘 모이시는데 회의가 많다고 해서 반드시 좋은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격월로 만들고 또 하나 재미있는 제도가 만 70세 퇴임 규정이에요. 저는 그 비영리 이사회 활동을 저도 많이 하고 있지만 퇴임 규정을 갖고 있는 곳을 못 봤어요, 거의. 왜냐하면 많은 비영리 조직들이 그 이사회 규정을 느슨하게 가지는 이유는 요거를 엄격하게 하는 것이 우리 스스로 족쇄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규정을 만들면 좋은데 까다롭게 가면 사실은 이사회 섭외하기가 되게 쉽지 않잖아요. 이사회 구성이 쉽지가 않아요. 아, 정말 되게 막 아쉬운 소리 하면서 사정사정 해가지고 이렇게 겨우 이제 보드를 이제 채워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 누가 나갈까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항상 고맙습니다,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뭐 거의 이런 분위기로 이사회와의 사적 관계를 만들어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그래서 만 70세 퇴임 규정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제 총회도 이렇게 전체적인 구성을 바꾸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반적으로 이러한 Y가 조직 재구조화를 거치는 과정에서 이 거버넌스의 역동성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Y가 왜 이러한 과정을 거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변화를 만들어낸 데의 성공 요인이 무엇일까, 그걸 탐색하는 게 제 연구였습니다. 제가 여기서 마쳐야 되나요? <laughs> 아, 네네. 그러면 마무리만 1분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연구 과정은 자료 보시면은 쭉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인과관계에 따라서 금고이론에 기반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사회의 문화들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스스로는 이제 정책형 이사회, 어떤 정책을 만든 이사회여야 된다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아직까지는 그런 어떤 협력형 이사회나 정책형 이사회로는 나아가지 못하는 것들을 볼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사회와 사무국의 관계가 어떤 그런 실무형에서 이제 협력형으로 바뀌고 목적에 집중하는 그런 거버넌스 실험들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Y가 이렇게 잘 그 민주적이고 투명하고 책무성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었던 데는 좋은 사람을 거버넌스에 태우고 그다음에 명확한 그런 규정들을 만들고 그리고 이것이 잘 작동할 수 있는 수기 거버넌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Y의 거버넌스 여정을 저도 지켜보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정민 교수님 수고하셨고요.